안녕하세요, 루팡삼세입니다. 루팡삼세 TV 시리즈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있는 이금고를타라는 지금 금고 지하에 있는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어, 이쪽이 아닌가? 아, 아. 아, 찾았습니다. 잠시만요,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다 올라가 보겠습니다. 어, 궁고에 여기 다이아몬드 때 다이아몬드 금괴가 있네요. 쳐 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어떻게, 동 자마, 널, 셰아 갑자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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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다 갑자기, 자기기까지기습니다 감사합니다